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8월 26일 오후 5시 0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이분 얘기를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예, 법원행시 2년 준비했는데, 예, 민법 등등에서 완전히 말아먹고 와 이거 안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고등민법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기분으로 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자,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24-917번 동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자, 법무사님 더운데 저 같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유튜브 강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해주시는 말씀이 저는 너무 무섭습니다. 예, 누구나 법무사 공부 1년, 2년 정도 해봐야 자기 예상과 현실이 다르다는 것을 겨우 조금씩 깨닫게 될 거다. 그 얘기를 제가 했었죠. 예, 그 말이 너무 무섭다. 법행을 그래도 2년 정도 공부했다고 했는데, 예, 이 조문이 몇 개의 장과 절로 이루어졌는지 <laughs> 법전을 경시했다는 얘기죠. 기출 중심으로 갔겠죠. 아마도. 그리고 조문의 각 단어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거의 알지 못하고 조문 거의 안 봤다는 얘기죠. 시험장에 들어갔다는 사실에, 예, 지금 너무 법무사님 말씀이 뼈에 와닿습니다. 지금이라도 깨달으면 다행이에요. 이것도 못 깨닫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대다수. 2년, 3년을 공부해도 조법무사 말에는 동의 안 해. 그리고 계속 떨어져. 조문도 모르고 계속 공부해보세요. 되나? 안 됩니다, 그거. 자, 그래도 다행인 것은 법무사님께서 에아클래스에서 촬영해 놓으신 고등민법, 용어 해설 및 조문분석 자료 등을 통해, 예, 이분이 지금 고등민법도 듣고 조문분석 자료, 노트 그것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잘 알지 못했던 민법의 내용들의 의미를, 그렇죠. 뜻도 모르면서 기출 외우고 이거 미친 짓입니다. 그 공부 그렇게 해갖고 안 늘어요. 그래갖고 합격은 못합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래갖고는 합격 못합니다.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민법 내용들의 의미를 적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이고, 이러면 된 거요. 예, 다른 과목 역시 법무사님께서 강조하신 순서대로 민법을 일단 35개 수준, 35개 수준으로 가야 됩니다. 야, 나 법무사 수험생들 답답한 게 그 8225명 그 다 헛수라니까. 걔들하고 같은 수준으로 가면 평생 합격을 못해. 걔들하고는 달라야 돼. 걔들은 전부 다 민법 30개도 안 되잖아. 그런 헛수 애들하고 같이 공감대를 갖고 가면은 같이 떨어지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걔들하고는 차별성을 가져야 된다고. 나는 35개 이상 넘어간다가 돼야 합격한다고. 근데 이게 무슨 민주주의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그런지 몰라도 쪽수 많은 데로 몰려가. 8225명이 가는 길로 가자. 가봐라, 다 떨어지지. 8225명이 안 가는 길로 내가 가야 합격하는 거예요. 130명만 합격하니까 그렇습니다. 자, 민법을 일단 35개 수준으로 올려야 됩니다. 30개 갖고도 택도 없습니다.
30개면 민법 조금 아는 수준인데 그거 가지고는 택도 없다고요. 그 이상이 돼야 된다고요. 바싹해야 된다고요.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안 되니까 합격이 안 되는 겁니다. 자, 35개 수준으로 올려야 됩니다. 무조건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민소법, 형법, 형소법 순으로 공부를 하면 되니, 물론 이럴 수 있어요. 민법 30개 만들어 놓고 다른 과목 병행할 수 있어요. 최종 도달하는 지점이 35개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제가 2년 헛고생한 시간보다 지금 법무사님 강의를 통해 빠르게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그렇죠. 용어부터 조문부터 조문 분석하고 이러니까 이게 느릴 것 같죠. 당장 기본서 몇 페이지 못 나가니까 이게 느릴 것 같죠. 이게 더 빠릅니다. 기초공사를 해야 나중에 달릴 때 가속도가 붙어가 막 사정없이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겁니다. 그 기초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요. 그 기초가 허술하면 달리다가 계속 넘어집니다. 뭐 고장나고 뭐 고장나고 뭐 고장나고 그 땜빵하다 시간 나가는 거요. 처음부터 기초를 단단하게 다져놓고 달리면 중간에 고장이 안 나고 가속도 붙으면 엄청난 속도로 빨리 달려가는 겁니다. 그게 전체적으로 보면 더 효율적이다. 이 말을 제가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고등민법을 음미하면서 들으니 하루에 4, 5시간 강의를 들어도 진도가 그렇게 빠르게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뭘 알면 아는 사람일수록 진도가 느려지겠죠. 왜? <laughs> 아는 게 많으니까, 생각할 게 많으니까 시간이 느린 겁니다. 예, 근데 제가 가급적 빨리 돌리라고 하는데 뭐 사실 뭐 속도가 결정적인 건 아닙니다. 이걸 읽으면서 얼마만큼 건지느냐가 중요한데, 그렇더라도 진도가 너무 느리면 사람이 지쳐가지고 하기 싫어집니다. 예, 어느 정도 속도는 뽑아줘야, 예, 자기가 성취감도 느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느리면 안 되고, 어쨌든 속도가 그렇게 뭐 결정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러나 집을 짓는다는 마음으로, 그렇죠. 아파트 20층, 30층 한번 지어보세요. 밑에 기초공사, 사실 아파트 짓는 거 보니까 위로 올라갈 때는 금방 올라갑니다. 기초공사 하는데 시간 다 걸리는 것 같아. 막 1년씩, 2년씩 걸리더만. 재개발하는데 이런 데 보면, 재건축할 때 보면 그겁니다. 땅 파고 기초공사 짓는 게 시간 다 걸리는 거요. 거기에 시간 다 뺏기는 거요. 그게 갖춰지면 그다음부터 그 위에 논리를 쌓아 올라가는 거는 금방 올라갑니다. 예, 가속도가 붙는 거죠. 집을 짓는다는 마음, 기초를 튼튼히 하는 겁니다. 차근차근 성실히 하루하루 임하겠습니다. 법무사님을 만난 것이 지옥문 앞에서 천사를 만난 것과 다르지 않으니 고등민법 및 민법 조문분석 노트 만나는 게 정말 천사를 만난 겁니다.
그게 기초입니다. 그게 잘 돼 있어야 판례를 읽어도 이해가 되고 기본서를 읽어도 이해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 거 허술하게 해놓고 판례 결론 들다 외우고 백날 해봐야 법무사 합격 못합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배우고 익히겠습니다. 법무사 시험에 합격할 의지를 다지고 있는데, 예, 제가 여기 답을 달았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늦었다, 이건 문제가 아닌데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했다, 뭐가 문제인지 못 깨달았다 그러면 장수생 되고 합격 못하는 겁니다. 뭐가 문제란 걸 깨달아야 돼요. 내 공부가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지 그 이유를 자기가 간파를 못하면 처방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다가 5년 가고 돈 떨어져, 체력 떨어져, 아이고 마 집에 가자, 이렇게 되는 거요. 2년 만에 3년 만에 깨달았다 그러면 그때부터 똑바로 하면 돼요. 자, 사실이지 초보자들한테 내가 아무리 방법론을 설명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조 법무사 무슨 소리 하지? <laughs> 그거 알아들으면 예, 빠르게 합격하겠죠. 못 알아듣습니다. 2년 3년 지난 사람도 제가 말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느낌이 없어. 예, 뼈저리게 실패해 본 다음에 깨달아야, 야, 이거 정말 안 되겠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 깨달았다 그러면 그게 행운이에요. 비로소 제가 하는 말이 일리 있게 들리겠죠. 왜 조문 읽어라, 조문 분석해라, 법률 용어 달달해라 라는 이유를, 예, 그 이유를 깨달았다 그러면 희망이 있는 거예요. 공부 속도는 어쩌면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급적 빠르게 나아가야 지겹지 않다는 점은 있죠. 너무 오래 끌면 사람 지칩니다. 예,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모르는 건 다음 기회를 미루고 넘어가는 게 현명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초입니다. 기초. 예, 법률 용어 그리고 조문, 이게 기초입니다. 모든 기본서, 모든 판례의 기초는 뭐냐? 법률 용어 그리고 조문입니다. 조문. 조문 달달 하니까 어떤 분이 머릿속에 계산기를 심어놓은 것 같다. 기본서가 너무너무 재밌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기초가 갖춰지면 기본서 이해되면 재밌지. 엄청나게 재밌는 게 민법 공부입니다. 좀 알면 진짜 재밌어요. 이 기초가 탄탄하게 쌓이고 그 위에 차곡차곡 논리가 쌓이면 공부는 그야말로 가속도가 붙고 끝을 모르고 발전합니다. 민법 35개, 36개, 38개 막 찍어버려요. 나중엔 틀릴 게 없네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렇게만 해도 못 알아듣죠. 왜? 여러분들은 그 수준에 안 가봤잖아. 나는 가봤거든. 예, 나는 가봤기 때문에 민법 틀릴 게 없네, 이 수준까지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경험해본 바. 경험해봤으니까 얘기하잖아. 여러분들 경험 안 해봤으니까 그런가? 안 해봤으면 모르겠네죠. 자, 그래야만 비로소 합격이 가능합니다. 자, 2년 말아먹었다. 아깝죠. 그런데 생초보 치고 합격자가 이렇고 저렇고 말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1년, 2년 내가 작살나게 깨져봐야, 아, 이거 뭔가 <laughs> 문제 있네 할 때, 예, 아, 이거 기초부터 해야 됐구나. 이걸 깨달았다 그러면, 그걸 깨닫고 실천한다 그러면 합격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거 못 깨달으면 평생 해도 안 돼요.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